안녕하세요. 부동산TV 부동산입니다. 9월의 첫날 9월 1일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이죠. 예, 이번 한 주도 오늘 열심히 일하면 또 주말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조금 읽을 거리는 많은데 내용은 또 그렇게 막 깊이 있는 얘기는 아니라서 짤막짤막짤막하게 꼭지만 좀 대충 짚어보고 뉴스 읽는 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뉴스 읽어볼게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재건축 로또 청약 당하느니 차라리 후분양제 만지작 이란 기사인데요. 얼마 전에 저 반포의 김한 실장님 모셔가지고 얘기 나눴던 그 얘기예요. 신반포 15차 아파트 그거 보시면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랑 그 다음 아크로 리버파크 사이에 있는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는 중대 아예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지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시공사 수주전이 지금 마찬가지로 가고 있는데 옆에 뭐 워낙 큰 단지들 수주전이 지금 있다 보니까 그렇게 부각이 되지는 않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아예 건설회사에서 제안하는 게 후분양제 하겠다. 분양가 보시면 뭐 롯데건설과 대우건설은 이미 조합 측에다가 후분양할게요, 우리 약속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꼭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단지들 같은 경우도 이제 후분양제를 대형 건설사 중심으로 후분양제를 적극 검토하고 있다. 깎은 마진으로 청약자에게 로또 당첨금을 선물하느니 금융비용을 부담하더라도 제값을 받는 게 낫다는 셈법이다. 이게 이제 그 결국 방송에서도 얘기했던 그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오늘 기사에서는 안 꼽았지만 다른 신문에서 보면 신반포 센트럴 자이가 최근에 인근 지역에 거래되고 있는 아파트의 시세에 비해서 분양가가 굉장히 낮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당첨되는 사람은 그 자리에 당첨되는 순간 몇 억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니 다들 그쪽으로 몰리고, 또 이제 그렇게 분양가를 싸게 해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좀 후사를 도모하는 게 낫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판단하고 있다는 얘기, 뭐 방송에서 같이 얘기했던 부분인데요. 이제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고 있다. 한편으로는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기사 같은 경우, 기사에서는 지금 보면 후분양이 위험한 선택이다. 위험한 선택일 수도 있다라는 지적도 한다 그래요. 금융위기처럼 말 그대로 시장에 싹 얼어붙는 이런 효과가 되면 선분양을 하면 그래도 이제 공사 분양하는 기간 동안 계속 그래도 판매를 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을 벌 수가 있지만, 후분양을 하게 되면 분양하는 시점에 가서 후분양하는 시점에 가서 만약에 분양이 안 되고 미계약 상태로 계속 남아있게 되면 이제 공사 입주하고 나서도 이제 미계약으로 이렇게 가는 과정이 거치면서 되게 이제 위험할 수도 있다. 이제 뭐 그런 부분이에요. 보면 후분양 계약 뒤 입주까지의 기간이 1년도 되지 않아 집값을 마련해야 되는 기간이 짧은데, 이제 금융위기 당시 주택시장 거래난으로 기존 주택이 팔리지 않거나 대출이 안 돼서 자금을 조달하지 못한 이들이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계약 포기자들이 속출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현상이 다시 되잡이 된다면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항상 기사는 보면 양면적인 부분을 다 언급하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도 확실히 이런 부분이 있었던 거 맞는 것 같아요. 2008년에 금융위기 생기고 나서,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을 때 분양하면 진짜 뭐 백약이 무효라고 해야 되나요? 시장이 좋을 때는 또 분양 잘 되고 그렇죠. 반대로 돌이켜보면 이렇게 안 좋은 시점에 분양 받았던 사람들은 그 이후에 다시 상승장이 오고 시장이 바뀌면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현금들 좀 마련해야 되는, 저도 긴축, 지출 축소, 대출 상환 뭐 이런 걸 지금 이제 앞으로 저희 가게의 어떤 기조로 삼고 뭐 짠돌이 공부 이런 것 좀 하려고 해요. 지금 되게 사실 막 이제까지 불필요하게 지출하고 하는 막 그런 어떤 채널들도 다 끊고 조금 다른 삶의 기치를 위해서 저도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지금 그 위기가 온다 이런 부분의 얘기가 그냥 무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심리적 상태는 사실 좀 아니고요. 좀 대비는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좀 부채를 줄이는 쪽으로 앞으로 저도 계속 조금 생각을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약물고 재건축 자발적 후분양제 한다는 얘기에서 결론이 되게 산으로 갔어요. <laughs> 아무튼 일단은 뭐 그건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나 강남권에 있는 수많은 재건축 아파트들이 이제 앞으로 분양을 앞두고 있는 재건축 아파트들이 괜히 이제 분양가를 우리가 생각할 때 싸게 내는 것도 싫고 어차피 금융비용 부담해야 되고 어차피 분양받는 사람들 대출 안 나와서 뭐 분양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차라리 금융비용 우리가 부담해서 후분양으로 가겠다, 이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다. 이제 그런 기사였어요. 자, 산성역 포레스티아 1순위 당해 마감, 이제 청약했었는데 이제 전용 98제곱미터가 경쟁률이 의외로 최고 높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평균 경쟁률은 8.89대 1. 물론 이제 가장 소형 평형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59 같은 경우는 두 자릿수 나오고, 이제 중간에 껴있는 애들이 약간 애매한, 이제 이렇게 그 경쟁률이 나와서 아무튼 평균 한 9대 1 정도 나왔는데, 고등지구 경쟁률 나왔던 거에 비해서는 약해요. 그러면 인기가 없었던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죠. 고등지구처럼 택지지구보다는 아무래도 여긴 구성남 구시가지 쪽에 있는 정비사업으로 지어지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저는 좀 사람들 어떻게 해석하나?
보고 싶어서 이제 다른 저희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 있는 글을 하나 좀 소개해 볼까요? 이게 경쟁률이 치열했던 거냐 치열하지 않았던 거냐, 이 부분에 대한 저는 카페의 해석이 맞는 것 같아요. 어떤 해석이냐면 보시면 이제 어제 결과를 보고 댓글들이 나왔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보세요. 이슈를 끈 것 치고는 경쟁률이 좀 낮게 나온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했는데 보세요. 고등지구 호반베르디움, 여기 성남 같은 경우 외부가 아니라 당해가 우선이라서 518가구 모집에 11,389건이 접수돼 21대 9였고, 신흥주공의 1228가구 모집에 1912건이 모집돼서 8.9인 거 보니까 다시 말해 성남 당해에서 쓸 수 있는 통장 숫자가 한 11,000개? 뭐 요 정도, 12,000개? 요 정도 쓸 수 있는 통장들이 그냥 그때 넣었는데 안 됐고 요번에 또 넣어봐야지 하고 막 어떤 가시권에 있는 통장들이 그냥 다 들어온다. 통장 숫자는 결국 지금 다 밀려오고 있다. 그런 게 아닌가. 뭐 이렇게 보고 있는 얘기인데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막 통장들이 밀려올까요? 예, 여러분이 통장 갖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언론에서도 자꾸 얘기 나오는 게 지금 성남 같은 경우는 투기과열 지구가 아니죠. 예, 조정 대상 지역인데 지금 계속 뭐 그 부동산의 불길이 풍선 효과처럼 옆으로 옮겨지고 있다 뭐 이런 식의 막 보도들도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 지역도 투기과열 지구가 이런 분위기면 지정될 수 있어. 그럼 앞으로 당첨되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투기과열지구 지정되면 전매를 못할 수도 있다. 전매를 꼭 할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중에 혹시 필요해서 몰라서 전매를 해야 된다고 하면 그래도 전매할 수 있는 게 낫지 않겠나. 그리고 앞으로 분양하는 애들이 싸면 모르겠는데 또 더 비싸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청약통장 써서 당첨이 될 수 있으면 당첨되는 게 맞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앞으로 규제가 들어오면 더 많이 들어올 테니까 이제 그런 수요들이 움직였다 정도로 보면 얼추 맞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기사는 가을 시즌 분양 시즌 개막, 규제 피한 알짜 물량 쏟아진다, 이런 기사인데요. 요거는 기사 내용은 쭉 안 읽고요. 끝에 요것만 볼게요. 앞으로 어디 분양 나올 거냐. 자, 9월에 뭐 지금 분양 나오는 거, 이건 계속 얘기했던 건데, 이제 신반포 6차, 신센자, 신반포 센트럴자이, 그 다음 개포시영, 개포 래미안 강남 포레스트, 그 다음 가재울 뉴타운 5구역, 예, DMC 루센시아, 여기 이제 9월 분양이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얘기 나오는 게 고덕 아르테온이라고 나오는 게 고덕 3단지입니다. 예, 고덕 그라시움 2단지랑 마주보고 있는 굉장히 큰 단지죠. 4066세대, 이 중에서 한 1400개 정도 나오니까 물량이 꽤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강남 청담 롯데캐슬은 물량은 그렇게 안 많고, 그 다음에 하반기에 가면은 고덕 6단지, 얼마 전에 분양했던 고덕 아이파크 5단지 바로 옆이죠. 예, 여기도 한 864개 정도 분양 물량 나올 거 있다는 거. 예, 한번 그냥 짚고 넘어갈게요. 자, 다음 기사는 취득세 문제예요. 지금 아파트랑 다른 거 없는데 아파텔. 이제 이게 아파텔이라고 하는 게 결국 이제 바닥 난방이 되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아파텔 취득세 중과 헌재 심판대에 올랐다라고 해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은 1.1%, 2.2%, 3.3%, 3.5% 이런 식으로 전용 면적 또는 이제 가액에 따라서 이제 취득세가 부과가 되는데, 토지나 건물 같은 경우는 일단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취득세 이게 다릅니다. 4.6%를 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득세 4%에다가 교육세, 농특세 붙어가지고 4.6%가 되는데요. 그래서 오피스텔은 살 때 취득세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거로 쓰는 부동산인데, 주거로 사용하려고 하는 부동산인데 취득세가 과도하다. 주택이랑 이렇게 다른 거는 조금 과하다라고 해서 취득세를 낮춰달라라고 지금 청원을 하는 상황이래요. 그러니까 양도소득세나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으로 사용할 경우에 주택 기준으로 내는데, 취득세는 업무시설로 부과해서 과도하게 많이 내게 되는 거는 이거는 너무 과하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 비용이 높은 게, 그러니까 취득세라고 하는 게 이제 거래할 때 발생하는 비용이잖아요. 거래 비용이 높은 게 부당하다. 똑같이 양도세나 종부세처럼 주택으로 쓸 경우에 주택으로 봐서 뭐 다주택에도 포함시키고 하는 것처럼 취득세도 낮춰달라. 이걸 갖다가 지금 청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관련해서 뭐 헌재? 예, 헌법소원을 냈네요. 보니까 이제 이게 어느 지역의 계약자들이 모여가지고 헌법소원을 냈나봐요. 자, 지난 7월 31일 실제 주거 용도로 사용되는 오피스텔을 건축법상 업무시설로 보아 취득세를 부과하는 것은 위헌이라며 헌법소원을 냈다. 그래서 내년 중순 정도에 결론이 난다고 합니다. 옛날이랑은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옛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지금 어떤 부분이 달라졌냐면, 2010년을 넘어서면서, 그러니까 소형주택이 되게 부족하다. 그러니까 인구 구조 자체가 사람이 인구는 안 늘어나지만 기존에 어떤 사람이 많았던 가구에서 가구 비중 자체가 1, 2인 중심의 어떤 그 소규모 가구를 이렇게, 그러니까 가구 숫자는 되게 늘어나서 주택은 좀 되게 필요로 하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 그 수요를 받쳐줄 만한 소형주택의 공급이 되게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소형주택을 많이 지어야 된다라는 기조로 2010년 이후에 서울 같은 경우는 조금 정책이나 이런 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뭐 재개발 구역에서 소형주택을 지으면 용적률을 인센티브 플러스를 준다든가, 이런 내용들이 계속 그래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개념도 이제 나왔고, 그 당시에 이제 그랬는데, 그러면서 한편으로 얘기 나온 게 이제 오피스텔을 준주택 개념으로 봐서, 예, 오피스텔도 주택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겨서 지금 이 주택임대사업자 날 때 오피스텔 가지고도 주택임대사업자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차 주택의 범위를 이렇게 좀 포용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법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양도소득세나 종부세는 주택으로 봐서 과세하는데 취득세는 이게 업무시설로 부과해서 세금을 더 내고 있다라고 하는 게 좀 과도하다. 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되게 커요. 되게 커요. 이 금액이 3억 미만 주택 같은, 3억 이하 주택 같은 경우는 1.1%, 4.6%니까 4배도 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헌법소원을 냈고, 뭐 좋든 싫든 간에 내년에 이제 결과가 나올 거니까 뭐 봐야죠. 근데 이게 취득세는 지방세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세면 구청의 소득이 되는 건데, 이 취득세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 구청 입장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운용할 수 있는 이 재원이 줄어들게 되니까 당연히 싫겠죠. 근데 반면 또 오피스텔이 그런 이유 때문에 거래 비용이 많아서 거래가 또 많이 활성화되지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진짜 바뀌더라도 오피스텔 거래가 되게 지금보다는 훨씬 늘어날 여지가 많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웃긴 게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오피스텔 취득세가 4.6%라고 하는 거는 뭐 중개 수수료니 아니면 뭐 채권 할인 비용이니 등등해서 거의 한 5% 정도 돈이 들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오피스텔 샀는데 5%가 오르지 않으면 내가 팔 때 손해란 얘기예요. 취득세로 이미 거의 5%를 살 때 더 부담하고 가는 거니까. 근데 이제 예를 들어 3억짜리면 3, 55, 1,500만 원이 가격이 올라야 본전이 되는 건데요. 이제 이 비용이 1.1%만 500만 원 정도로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조금 이제 부담이 1,000만 원 정도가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니까 훨씬 많이 좀 심리적으로 가격 차이가 나지요. 그래서 뭐 어떻게 결과가 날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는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다른 법에서는, 그러니까 다른 세금을 부과하는 기준에서는 이미 주택으로 봐서 이렇게 처리해주는 게 있고 주택임대사업자의 범위에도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결정은 뭐 어떤 식으로 나올지 저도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읽으려고 했는데 조금 늘어지는 것 같네요. 막 좀 부연 설명이 길어요. 또 빨리빨리 읽겠습니다. 일단 되게 저는 요거를 봤어요. 요 숫자를 봐서 일단은 올려봤어요. 광주의 청약 경쟁률이 88대 1 나왔고 부산 같은 경우가 57대 1 나왔다 그래요. 여기도 여전히 아주 뜨겁습니다. 뭐 서울 같은 경우도 사실 보면 서울도 지금 뭐 30대 1, 뭐 20몇 대 1 이렇게 나왔으니까 결국 투기과열지구 지정됐고 심지어는 투기지역 지정됐어도 높은 걸로 봐서는 청약 경쟁률은 그렇게 힘이 빠지지 않는 모양새인 것 같고, 지방 같은 경우도 여전히 지금 청약 같은 경우는 조금 뜨겁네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보면 지방에서 대표 단지들, 대표 지역들 같은 경우들이 이제 좀 그렇고, 그렇지 않은 데들 같은 경우 좀 수도권에서든 또는 아니면 이제 조금 약간 지방 같은 경우에서도 사이드라고 해야 될까, 이런 데들은 좀 경쟁률이 낮네요. 동탄 이런 데도 보니까, 호반베르디움 이런 데도 보니까 경쟁률이 0. 몇 대 이렇게 나오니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기사는 자꾸 뭐 언론에서 풍선효과, 풍선효과 얘기만 나오다가 이제 풍선효과라고 하는 게 부동산 대책에 따라서 과열된 지역으로 돈이 가던 게 옆으로 이제 다른 데 틈새를 찾아서 풍선을 누르면 다른 데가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간다라는 게 풍선효과인데, 지금 이 기사는 청약 조정 대상 지역, 다시 말해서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되지 않은 지역도 침체로 간다, 분위기가 이제 기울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이거 이제 자료를 바탕으로 나온 건데, 이제 기존 아파트들의 거래 건수를 살펴봤는데 8월 2일 부동산 대책 이후에 신고 건수들이 급감했다. 엄청나게 많이 줄었다. 그래서 분당, 고양, 덕양, 광명, 하남을 놓고 봤는데 이제 거래량 자체가 많이 줄었고, 뭐 현장의 목소리도 냈는데 매수자들은 에잉? <laughs> 이거 매도 매수가 기사가 잘못 쓰였죠? 예, 매도자들은 호가만 높고 매수자들은 하락 기대로 거래 상세가 안 돼요. 일부 부동산들은 요새 문을 안 열고 있어요. 광명 역세권, 예, 광명 역세권 지역에 이제 입주하고 있는 단지들 쪽 얘기죠. 예, 그리고 뭐 다산 신도시도 그렇다고 하고요. 동탄 2 신도시도 그렇다고 하고, 예, 분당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도 거래량 또는 이제 고양시 덕양구의 고양동 주택 거래도 계속, 예, 그러니까 지금 일단 지표상으로 나타나는 것은 거래량들이 급감하면서 이 지역들도 거래량이 이제 막 폭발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 예, 감소하면서 좀 분위기는 죽는 것 같은 그런 모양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오늘은 이 뉴스 정도까지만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대문구 신촌동 주민센터 활용해 행복주택 짓는다. 이게 이제 그 이번 정부, 그러니까 앞으로의 정부도 또 그럴지 모르겠지만, 이제 공공임대주택 확보를 위해서 사활을 걸었다, 뭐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경찰서를 헐고 경찰서가 낡아서 헐고 다시 지을 때 거기에도 임대주택을 짓겠다. 이번에는 주민센터, 옛날 동사무소죠. 동사무소도 너무 낡아서 헐고 다시 지을 때도 일단 동사무소 놓고 그 위에는 임대주택을 짓겠다. 그래서 정부가 활용할 수 있는 공공의 토지들, 행복주택 이런 게 그런 거였잖아요. 철길 유휴부지 위에 기차 지하철역을 새로 지을 때, 역사 새로 지을 때 거기에다 그 위에다가 주차장이 필요 없는 임대주택 짓겠다. 뭐 이런 개념으로 처음 도입된 거잖아요. 이것처럼 예, 지금 공공이 갖고 있는 땅에 뭔가 건물을 지을 때는 임대주택을 넣어서 공공임대 물량을 확보하겠다. 예, 이런 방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대문구에서는 주민센터에다가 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제 앞으로 지어지는 주민센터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사례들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보통 이제 뉴타운 사업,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도 보면, 이 보통 공공청사들 같은 경우에 묻어가게 한다고 해야 될까요? 이제 구청에서 사업시행 인가 내줄 때 공공청사 새로 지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조건으로 허가를 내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또 이제 임대주택이 들어가는 재개발 구역 안에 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주민센터 들어가면 임대아파트가 들어가는 모양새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 도시재생 사업, 아직 이제 뭐 지금 투기과열지구 지정된 데에 대해서는 올해 안 한다 그랬으니까 올해는 안 하겠지만, 앞으로 이제 다시 내년부터 도시재생 사업의 물꼬를 트기 시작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제 그런 지역에서도 결국 이런 말 그대로 정부 또는 서울시라든가 이런 지자체라든가 이런 데가 갖고 있는 땅을 활용할 때 임대주택이 포함되는 모델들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이게 뭐 주거복지 로드맵 9월에 발표한다는 그런 내용에 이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큰 그림 자체는 그냥 나라 땅에 뭐 지을 때, 나라 땅에 공공 어떤 건축물 지을 때는 앞으로 이렇게 임대주택이 껴있는 형태가 계속 나오지 않겠냐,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9월의 첫날 뉴스는 뭐 요 정도 읽어봤습니다. 예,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제 9월달 어제 자고 일어나는데 날씨가 쌀쌀해요. 어우, 저 그래서 이불을 처음에는 어제 또 와인 한 잔 먹고 잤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이불을 벗어 던지고 자다가 아침에는 추워가지고 막 이불을 덮고 그러고 잤었습니다. 이제 가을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이제 말 그대로 겨울 날씨도 멀지 않았다는 얘기인데요. 계속 서글퍼집니다. 왜 서글퍼질까요? <laughs> 예, 나이 한 살 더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겠지요. 예, 가을 시즌 또 힘내서 또 다시 잘 시작해봤으면 하고요. 예, 다음 주에 저는 또 다른 뉴스와 소식, 부동산 얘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